십일월 십구일이 무슨 날인지 알고 있나요? 바로 아동학대 예방의 날입니다. 이날은 아동학대 예방에 대한 관심을 높이기 위해 만들어진 기념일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날을 기념해 주위에 아동학대를 받는 형제나 친구들이 있는지 살펴보길 바랍니다.
네, 그런데 아동학대가 뭔가요?
네, 아동학대는 어른들이 아이들을 때리거나 괴롭히거나 보살피지 않아 아이들에게 심한 고통을 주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은 아동학대를 아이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랄 수 없도록 하는 최악의 범죄라고 이야기합니다.
약한 아이들을 괴롭히다니 정말 나쁜 어른들이에요.
아동학대에는 어떤 학대가 있나요?
네, 몸을 때리는 신체적 학대, 욕을 해 마음을 힘들게 하는 정신적 학대, 어른의 신체를 만지라고 시키거나 아이의 신체를 만지는 성적 학대, 아픈데도 병원에 데려가지 않는 방임 학대 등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아동학대가 제일 많나요?
네, 정서학대가 가장 많은데요. 정서학대는 신체 접촉 없이 괴롭히는 것을 말해요. 욕을 하거나 집 밖으로 내쫓거나 잠을 못 자게 하거나 다른 가족과 심하게 차별하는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잘못을 한 것은 아닐까요?
아동학대는 나쁜 어린이라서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잘못을 했더라도 아이들을 학대하는 것은 옳지 못한 일입니다.
그럼 아동학대는 얼마나 많이 일어나나요?
최근에는 해마다 이만 명이 넘는 어린이가 아동학대로 인해 고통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는 밝혀진 부분으로 밝혀지지 않은 부분을 포함하면 실제로는 더 많습니다.
그럼 아동학대를 받으면 우린 어떻게 되나요?
네, 아동학대에 오랜 시간 노출된다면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기 어려울 수 있어요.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집중력이 떨어져 학교 생활에 문제도 생기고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찍 조치를 취하고 치료를 받으면 다시 정상적으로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숨기지 말고 빠르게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그래야겠어요. 그럼 아동학대를 당하면 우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네, 아동학대를 당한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절대 숨겨서는 안 됩니다. 숨겨서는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아동학대를 당했다는 확신이 든다면 일일이로 신고하길 바랍니다. 일일이. 직접 신고하는 것이 무서울 경우에는 주위 어른들이나 선생님께 도움을 요청하면 도와주실 거예요. 선생님도 학생의 도움 요청을 받고 학생의 아버지를 신고한 적이 있는데요.
신고하기 전에는 아버님이 학생과 더 멀어지거나 더욱 폭력적으로 변하면 어쩌나 하고 망설였지만 신고 후에 다시 예전처럼 좋은 아버지로 변화하는 아버님의 모습을 보며 신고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와, 다행이네요.
만약에 친구가 아동학대를 당했다고 하면 어떻게 도와줘야 하나요?
네, 부모님, 선생님 등 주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른들에게 알리거나 경찰에 신고하면 친구의 아픔을 빠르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서로가 이렇게 도움을 주면 아동학대를 줄일 수 있고 아동학대로 인해 고통받는 친구에게 위로가 돼줄 수 있습니다.
아동학대로 고통받는 친구가 누구의 도움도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되나요?
아마 오랜 시간 아동학대로 고통을 받게 될 거예요. 통계에 따르면 피해 아동이 스스로 신고를 결심하기 전까지 평균적으로 오십 번의 아동학대를 당한다고 합니다. 주위 친구들이나 선생님들이 아동학대를 빨리 눈치채고 도와준다면 좀 더 빠르게 신고할 수 있지 않을까요? 본인이 직접 신고하기 꺼려진다면 주위 어른들이나 선생님들께 도움을 요청하세요. 신고자가 누구인지 절대 알 수 없도록 보호되고 아동학대 신고로 생기는 불이익이나 보복 역시 국가에서 보호해준다고 하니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서로 용기를 냅시다. 그럼 오늘 배운 것처럼 본인이 아동학대를 당했거나 아동학대로 고통받는 친구를 도울 때는 일일이로 전화하길 바랍니다. 일일이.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